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재료잖아. 재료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어의 강아지? 어? 뭐야 이거는? 상어 이빨을 얻어버렸습니다. 아이, 안돼. 오늘은 바로 오즈를 잡아볼 겁니다. 오늘 오즈를 잡아가지고 과연 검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오즈랑 싸울 열매를 보면은 뭐야, 나 열매 왜 이래? 열매 좋은 게 없잖아. 야, 이거 안 되는데? 아, 야, 이거 안 돼. 맘모스로 지금 쓸 수가 없는데? 맘모스 써야 되나? 어쩔 수 없지. 맘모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좋은 열매가 없어, 너무. 아, 맘모스! 그럼 가보자. 오늘은 바로 오즈를 잡는 날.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검은색 구슬을 넣으면 되거든요. 동의함! 오케이! 나와라! 오즈야! 와! 오, 오즈 무서워. 이게 바로 오즈야. 그럼 변신. <laughs> 덤벼라 오즈야. 너는 아무것도 아니거든. 싸워보자. 헤비 스매시 팡! 헤비 라. 어, 뭐야 잠깐만. 야, 어, 왜 이러지? 어, 잠깐만. 방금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laughs> 아, 괜히 갔어. 야, 어, 근데 안 무서운데 별로? 그리고 맘블레이드 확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생각보다 확률이 좋아요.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슈퍼 태클 헤비 스매시. 야, 안돼! <laughs> 아빠, 아빠! 오, 그래도 확률이 이십 퍼센트네요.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한 방에 줘라. 다시 변신 가자. 너 따위 아무것도 아니지. 그럼 헤비 스매시 팡! 어, 뭐야, 안 닿았어. Heavy Block! 럭을 던지고, 어, 잠깐만, 멀리서 그냥 이거 가까이 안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뭔가 좀 이상했어 방금, 그쵸? 헤비 락. 지금은 제가 싸우긴 하지만 이게 굳이 가까이서 안 가고요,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 생각보다 아무도 안 오네. 나 누가 잡으러 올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건 아무것도 아니란 건가? <laughs> 난 필요하거든. 가자. 멀리서 근데 헤비 락만 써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안 오잖아요. 어, 뭐야, 이거 그냥 너무 쉬워졌잖아. 이거 렉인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멀리서 헤비 락만 떨어뜨려도 이렇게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스킬 쓸 필요가 없어. 그냥 헤비 락을 통해서 오즈를 그냥 멀리서 이렇게 톡 치면은 그냥 깨겠는데? <laughs> 그래도 이빨이 왜 이래? 아, 왜 이래 이거? 이 원거리 스킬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헤비 스매시는 과 이게 스매시라기보다는 바닥을 내려 찍는 거고, 슈퍼 태클은 그냥 순간이동해가지고 내려 찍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가면 안 돼. 지금은 무서워. 잠깐만 기다려라. <laughs> 평타도 있는데 평타는 이렇게 코끼리 코를 이용해서 공격하는 모습. 차! 육만 천. 아, 맘블레이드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야, 이거 근데 너무 잡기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심각한데? 헤비 락! 이거 나와야 돼 이제. 슬슬 싸워보자. 슈퍼 태클, 헤비 스매시. 그 다음에 <laughs> 이렇게 때리고, 오, 평타도 센데? 헤비 락! 아, 네! 안 나왔어! 아, 뭐야! 야, 이십 퍼센트 확률인데 안 나와, 이게? 잠깐만, 다시 한번. 야, 나와야지! 저번 시간에 제가 많이 얻어놨죠? 야, 이거 렉이 아니네! 오즈 같은 경우는 이제는 멀리서 그냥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공격하면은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공격해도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 뭐야, 너무 쉬운데? 그나저나 맘블레이드가 이십 퍼센트 확률인데 인간적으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건 좀 아니지. 자, 슈퍼 태클, 헤비 스매시. 그냥 싸워. 몰라. 이거 언제 기다리고 있어. 빨리 때려야지. 가자. 헤비 락, 꽉 헤비 스매시. 이렇게 스킬 써가면서 잡으면은 순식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헤비 락, 멀리서도 공격. 그 다음에 슈퍼 태클, 헤비 스매시. 그리고 평타. 평타 데미지가 의외로 좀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평타가 열매 평타가 들어가나봐. 의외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원래는 제가 지금 밀리를 안 올려가지고 원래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뭐야! 보석은 들어왔는데 또 안 나왔어. 아, 뭐야! 줄거 줘야지! 야! 아! 와! 지금 확률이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거? 잠깐만. 이거 잡아도 잡을 수 있나, 이거? 내가 널 잡을 수 있니? 어, 슈퍼 태클. 이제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어. 오! 데미지 괜찮은데? 잠깐만. 야. 오케이. 옛날에는 이거 막 도망갔는데 이제 안 도망가도 된다. 설마 여기에서 거미 나오나? 안 나오겠지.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와? 야, 이 깡통 아니야. 아, 나빠. 그나저나, 아, 이거 구슬 나오기 쉽지 않은데 좀 너무한 것 같네. 슈퍼 태클. 그 다음에 꽉 내려 찍고요. 헤비 스매시 하고 때리면 되는데, 아, 아쉬워. 안 나와. 좋아, 다시 한번 싸워보도록 합시다. 가자. 제가 지금 네 개 모았거든요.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말이죠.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이 정도 잡으면 나와야 되겠죠? 이십 퍼센트 확률인데 제가 지금 두 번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와야 되는데요. 만약에 안 나오면 완전 사기입니다. 그나저나 오즈가 많이 허약해졌어요. 원래 예전에는 엄청나게 셌는데 왜 이렇게 허약해진 거야? 왜 이렇게 약해졌지? 원래 이렇게 안 약했잖아요. 옛날에는 엄청나게 강력한 친구였는데 이렇게 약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내가 세진 건가? <laughs> 우선 처치! 안 나왔어. 와, 안 나와. 다시 한번 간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니, 지금 이제 두 번 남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확률 조작이야. 이십 퍼센트라며.
와, 나왔다. 오, 저 나오긴 나오네. 야, 맘블레이드 얻었습니다. 오, 예전에는 이거 얻으려고 진짜 개고생했는데 이제 드디어 얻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와, 지금 제가 검이 지금 맛을 안 올려가지고 다 볼 순 없지만 그래도 다행히 맘블레이드를 얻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최고긴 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맘모스 열매를 이용해서 오즈를 잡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잡기 쉬웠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레벨이 상당히 낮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고 맘블레이드까지 얻었는데요. 완전 기분 좋네요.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